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준비물 다 챙겼어요. 갔다 올게요. 육수생의 일상 이야기. 학교에 왔다. 나를 반겨주는 몇 안 되는 학교다. 이것저것 사가지고 집에 들어갈 거다. 육수를 샀다. 하지만 먹지 않을 것이다. 육수를 먹으면 내가 나를 먹는 건가? 그건 잘 모르겠다. 하지만 확실한 건 나는 나를 좀먹고 있다. 대학이란 무엇인가? 원서는 냈지만 결과는 뻔하다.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